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6장 창조. 제목 자기 영광을 위해서라고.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사야 45장 18절. 창조의 목적. 사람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의 원동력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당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당신께서도 우리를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의 사랑 때문에 그분은 당신만이 허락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은사인 존재를 창조를 통해 나눠주셨습니다. 사랑의 창조주께서는 지구가 외롭고 공허한 유성이 되도록 의도하지 않으시고 이곳에 사람이 거하도록 하셨습니다. 첫 인간이 반려자의 필요를 느꼈을 때 하나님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혼제도가 제정되었고 창조주는 이 부부에게 새로 창조된 이 세계를 다스리도록 하셨을 뿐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이 창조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인간의 활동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고자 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사야 43장 7절. 내 영광을 위하여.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위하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을 가지고 결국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 라는 이기적인 동기나 목적으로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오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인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을 때 서로를 돕는 배필로 만드심으로 서로를 사랑하게 하셨습니다. 그 부부의 사랑을 통해 자녀들을 낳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심으로 전적으로 다른 존재를 사랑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인간들로 다른 피조물을 돌보게 하심으로 사랑을 베푸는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당신이 주신 사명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품성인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몸소 체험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참 모습을 세상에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삼위 하나님의 진심을 깨닫고 그분에게 모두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가운데 그분처럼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품성을 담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죄로 인해 인류가 타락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현재 진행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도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온 세상을 뒤덮고 열매 맺을 때까지 그 사랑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주님의 사랑의 품성을 삶에서 재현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아멘.